먼저 이 이벤트는 구독자가 350명이 넘을 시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늦하! 안녕하세요. 로블록스 늑대입니다. 오늘은 제가 역대급 이벤트를 준비해왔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내가 내온 날타 늑대 이벤트입니다. 가치는 높은 편에 속합니다. 참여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댓글에 로블록스 닉네임을 적으시면 됩니다. 지인분들에게 홍보를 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드빠이! I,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Simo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Beyond